만약에 뭐 그 업체를 모르신다, 나는 좀 싸고 잘하고 빨리 하고 또 주위에 무인카페 경험이 많은, 무인카페 오픈 경험이 많은 인테리어 업체를 모르고 있다 이러면 소개받으셔도 되고요. 왜냐하면 제 주위에는 또 100개 이상 무인카페를 오픈한 전문 무인카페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소개받으셔도 되고요. 혹은 아니면 이제 직접 하셔도 되고요. 제가 코치해 드리겠죠. 그래서 아는 인테리어 팀이 있으면 저랑 현장에서 미팅을 하면 되고, 아는 인테리어 팀이 없고 소개를 받으시면 그 팀이 와서 견적을 받으시면 되고요. 일단 그 매장마다 매장 평수도 다르고 조건도 다르기 때문에 금액은 다르겠죠. 근데 평균에 보니까 간판 CCTV 에어컨 인테리어 10평 기준으로 보통 한 1600 정도, 1600에서 한 1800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되겠더라고요. 근데 보통 프랜차이즈들은 좀 비싸죠. 아무래도 이제 안에 로얄